미국은 자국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군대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럼 우리도 미국만큼 현실적이고 그렇게 국익을 생각한다면 그럴 수 있지 않냐 이런 의견이 있단 말이죠.
오늘 그 대담 형식으로 진행한다고 앞에 소개해놓고 <laughs> 이렇게 꼬치꼬치 따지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조금 논쟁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예. 예, 예.
우리 그 송 교수께서는 이사단을 거기에 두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까?
제 의견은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반문하는 것으로서 내 대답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예. 예. 예.
상식을 가진 사람이면은 우리나라 방위의 핵심적 위치를 남나라 군대에게 맡기지 않습니다.
근데 조금 불편하신 질문을 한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laughs> 예, 예, 예.
해봅시다. 하는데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예,
미국 말은 전부 다 압력이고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전 참여정부가 별로 좌파 정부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 한미동맹이 더 흔들린 그런 상황 속에서 전시작전권을 가져오는 것이 결국 안보 불안으로 이어진다 이런 주장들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반론을 가지고 계신지.
한미동맹이 왜 흔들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한 번만 질문 드리려고 했는데 질문이 자꾸 꼬리 물어서 죄송한데요. 정책을 같이 할 수 있는 정당과 함께 할 수 있다면 거기에 혹시 민주당은 포함이 됩니까?
아니 그 점에 대해서는 전혀 제가 생각을 해본 일이 없고요.
예.
원론적으로 말씀드린 것이고 내가 지금 말씀드린 것은 오히려 거꾸로 그럼 솔직히 말씀을 드리죠.
지금 만약에 이거를 다시 많은 대중분들이 보신다고 해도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논란을 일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대중들이 두 사람에 대한 캐릭터 이해도가 상당히 높은 상황인 거고, 그리고 손석희 앵커가 대통령은 굉장히 지금 불편하게 하고 있는데 시청자들을 불편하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 긴장감 속에서 빠져들게 하는 너무너무 흥미로운 그런 대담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중간중간에 뭐 이것만 좀 확인하고 싶습니다. 좀 불편한 질문 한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질문이 자꾸 꼬리를 물어서 죄송합니다만 하면서 이제 해야 될
큐가 있죠, 그렇죠?
네.
예.
질문은 다 했다는 거죠.
그게 저는 어떤 기자의 기백이 아닌가 싶어요.
예.
사실 약간 좀 꼬리를 내릴 법도 한데 더 불편한 걸 한 번 더 치고 가는 거. 이게 기백 아닙니까?
제가 이게 10년이 더 넘었는데도 왜 이때보다도 나아지지 못했나라는 얘기를 하는 게 이 걸출한 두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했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훈련된 대담 전문 인터뷰어가 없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KBS가 스스로 준비해 나가는 과정에서 지금까지 준비의 정도가 상당히 낮을 수밖에 없었던 구조적인 문제, 이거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